거즘 시합을 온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네, 사람들이 엄청 많죠. 용담호 오늘 라이딩이 있어요. 그럼 연합 라이딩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아무튼 네, 라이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즘 한 100명 가까운 많은 분들이 네, 여기 오셨고요. 여기 약간 맨 앞에 서니까 좀 한번 시합하는 것 같아. 기분이 좀 묘하네 오늘. 네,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 있고 이제 라이딩 네, 가도록 할게요. 출발합니다.
안녕.
누나 안녕. 화이팅! 이것은 네, 모래재입니다. 네, 모래재라고 전주에서는 네, 굉장히 view도 좋고 uphill 연습하기에도 네, 좋은 곳이에요. 네, 지금 후미에도 사람들이 있긴 한데 일단은 팩이 너무 또 붙어 있어 가면 안 되니까 난 여기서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9km로 달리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힘드네요. 힘들어. 네. 오르막을 왜 도대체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허벅지가 무슨 꼭 네, 경륜 선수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시는 분이 딱 허벅지가 저렇게 생겼는데, 아, 어마어마하죠. 네. 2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데 벌써 가면 9시거든요. 아, 이거 씨, 이 정도 페이스면 출근 가면 늦을 것 같은데 이거. 네. 아, 씨. 아, 빡셉니다. 예. 저도 uphill을 거즘 안 타다 보니까 아, 역시 쉽지 않네요. 예, 하지만 앞으로 정상까지 한 2km 남았나? 2km 넘게 남은 것 같은데 힘내서 올라가겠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씨. 아, uphill 아이, 힘들어요. 예. 이렇게 식수 보급 일단 네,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모래재 휴게소도 있어요. 그리고 네, 보시면 네, 화장실도 이렇게 휴게소, 물, 화장실 모두가 다 있습니다.
댄싱 머신! 1차 목적지인 보급지까지 네, 도착했어요. 용담에 있는 용담 그 뭔가 긴데 아무튼
빨리 하나씩 물 마음껏 채우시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 진짜. 아니, 데려가야지. 이런 양아치 같은 이 씨. 아, 나 진짜. 와, 씨. 아.
아, 이 가만 의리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저희 누구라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씨, 너무 힘드네요. 아, 간만에 왔더니 솔직히 존나 힘들어. 아, 엄청 빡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잘 나가는 SNS니 <laughs> 구독 좋아요.
보급해. 수고했어.
아우, 다리 사망. 아까부터 다 망했어, 다리.
아, 수고했어.
이야, 한판이야. 잘 타.
아, 죽겠어, 죽겠어.
와, 나 다리가 아까 이미 끝났어.
뭘 맨날 끝났대.
아, 아까 끝났어요.
어.
이놈의 약쟁이.
아, 뭐 맨날 끝났대. 뭐 끝났다. 어제 운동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근데 지금 노잼이야, 노잼 영상이. 노잼 영상이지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형님 고생하셨어요. 에, 아이고.